안녕하십니까, 이상준 목사입니다. 오늘의 원포인트 메시지를 전하겠습니다. 제목은 그 산 너머에. 여기 벚꽃이 있는데요. 제가 어, 벚꽃이 화 만개했기에 휴대폰으로 찍어서 이렇게 좀 포샵을 해서 넣어봤습니다. 네, 그리고 이 사진을 하나 보면 이게 지난 어, 월요일날 시간이 잠깐 나서 제가 문수산을 잠깐 다녀왔습니다. 네, 문수산 갔다가 어, 그 우신고 신천지 교회 있는데 그 뒤쪽으로 내려오는데 이게 뭔지 아시겠어요? 하트 모양인데 진달래 꽃을 가지고 이렇게 하트를 만들어 놨더라고요. 참 이렇게 <laughs> 발걸음이 멈춰지던데 어, 막 지쳐있고 힘들었는데 내려오면서 이 꽃을 보니까, 이 하트를 보니까 어, 그냥 저절로 웃음이 나오더라고요. 꽤 많더라고요, 잎이. 해서 여러분들도 한번 보고 우리 성도님들도 힘을 내시라고 제가 한번 이렇게 사진을 넣어봤습니다. 제목이 어, 그 산 너머에 무언가 있다는 겁니다. 본문은 마태복음이고요. 예, 여기 보면 시몬아 베드로야, 너희 생각은 어떠하냐? 세상 임금들이 누구에게 관세와 국세를 받느냐? 세금 문제네요. 이 세금 문제, 우리가 잘 알고 있는 어, 물고기, 예, 물고기 입에서 한 세겔이 발견되지요. 예, 그 사건의 배경입니다. 그 전에 이제 우리 뭐 요즘 뭐 청와대 국민청원이 불이 나더라고요. 예. 근데 여기, 여기 하나가 올라왔었어요. 이렇게 보니까 음, 청원 시작일이 삼월 이십사일이네요. 음. 지금 이십칠일이니까 며칠 전이죠. 고아가 된 초등학생에게 소송을 건 보험회사가 어딘지 밝혀주세요. 지금 뭐 이 보험회사 대표가 나와가지고 사과까지 했어요. 했기 때문에 뭐 다 아는 한화생명보험이더라고요. 이미 뭐 다 공개가 됐기 때문에 제가 말씀드려도 될 것 같은데, 이 내용이 고아인 초등학생에게 수천만 원대 한 이천칠백만 원 되는 돈을 구상권을 청구한 거예요. <laughs> 얘가 지금 고아인데 고아원에 있습니다. 예. 그런데 얘한테 청구를 했는데 이 사건이 오 년 전에 아버지가 이제 아마 뭐 삶이 힘들었는지 엄마는 집을 나가고 없어요. 근데 아버지가 무면허에 오토바이를 타고 가다가 어, 사거리에서 자동차와 사, 사고가 나서 그 자리에서 돌아가셔 버렸어요. 근데 무면허단 말이에요. 어쨌거나 그래서 그런데 이쪽에 그 운전자도 많이 다쳤습니다. 그러니까 뭐 일단 보험회사사 아빠가 물어줘야 될 돈을 보험회사에서 먼저 물어준 거지요. 그래 이렇게 저렇게 산정하고 계산하고 남은 돈이 여기서 물어야 될, 이 아버지가 돌아가셨지만은 이 집에서 물어야 될 돈이 이천칠백만 원 되는데 그걸 청구를 한 거예요. 앞뒤 재지 않고.
글쎄 뭐 몰랐을까요? 하여튼 뭐 그래서 어 그러면 이게 뭐 이야기가 좀 복잡해지더라고요. 얘가 자라서 어른이 되면 그 꼬리표가 따라다니면서 얘가 다 갚아야 되더라고요. 근데 우리 그 뭐 그 자동차 그 유명하신 분 있죠. 한문철 변호사. 예, 그분이 유튜브에 이 내용을 올린 거예요. 세상에나 하면서 이렇게 올린 거죠. 그러니까 난리가 나고 국민들이 한 이틀 만에 십육만 명이 넘어간 거예요. 음. 밝혀달라. 그러니까 막 보험회사에서 난리가 난 거죠. 자기들 화들짝 놀라서. 이거 보면 이제 상처뿐인 소송이죠. 결국 이거는. 해봤자 이거 뭐 하겠어요. 지금 국민들이 지금 뿔나 있는데 그 돈을 받겠다고. 그런데 중요한 것은 법적으로는 이 보험회사가 아무 문제가 없습니다. 청구를 해도 아무 문제가 없어요. 그러니까 정의와 공평 또는 뭐 법에 의한 그런 전혀 문제 없는 소송이라는 거예요. 챙길 수 있습니다. 이천칠백만 원을. 그런데 그게 우리는 정서상 못 받아들이죠. 왜 안 될까요? 이 보험회사가 이 이윤만을 쫓을 수는 없잖아요. 물론 뭐 이윤이 있다 하지만 그 잠재적 고객이나 또는 그 여기 소송에 참여한 국민 감정을 거스르고 그 아무리 큰 뭐 보험회사라 해도 살아날 수 있겠나요? 그래서 이건 해서는 안 되는 일을 하는 거예요. 그래서 화들짝 놀라가지고 대표가 막 사과를 하고 아, 다시는 안 그러겠다 그러고 이 아이한테도 전혀 그러지, 그렇게 하지 않고 뭐 나머지 법적인 그런 것들 다 정리하겠다 그런 얘기를 하더라고요. 가끔씩 살다 보면 이런 경우들이 있는데 저는 믿음의 사람들이 이런 자리에 자주 처한다는 생각이 요즘 와서 잘 지워지질 않아요. 그래서 손해를 볼 때가 많아요. 사실 예수 믿는 것 때문에 손해를 전혀 보지 않고 <laughs> 살고 있다면 한번 이 부분은 조금 생각을 해봐야 될 것 같아요. 이해 타산이 굉장히 빠른 세상이거든요. 그런데 그들에게 예수 그리스도와 십자가의 도를 전하기 위해서는 어떤 때는 내가 그 감내해야 될 부분들, 손해보아야 되는 부분들이 있더라는 거예요. 사실 뭐 예수님은 십자가에 죽기까지 손해보신 거 아니에요? 그래서 그런 것들이 있더라는 겁니다. 해서 오늘 또 말씀의 배경이 바로 어쩌면 이런 어떤 내용과 조금은 겹치지 않는가 싶어서 제가 생각도 나고 해서 한번 가져와 봤습니다. 사건 속으로 들어가 보겠습니다. 원포인트 메시지의 사건은 성전세 납부 문제입니다. 세금. 세금 우리 참 꼬리 많이 잡지요. 만만치 않습니다. 이 세금 문제인데 예수님 때도 그랬나 봐요. 여기 또 뭐 각종 여러 가지 뭐 통행세, 인두세 뭐 있는데 유대인들은 또 성전세가 있습니다. 그 성전에 출입하려면 세금을 내야 됩니다. 여기 보면 오늘 본문에 되는 배경이지요. 가버나움에 이르니 반세겔 받는 자들이 베드로에게 나와 이르되 너희의 선생은 반세겔을 내지 아니하느냐. 음, 한 세겔이 이제 십일 점 사 그램 정도의 금이라, 금이랍니다. 그러면 한 우리 돈으로 오늘로 치면 제가 자료를 찾아보니까 한 십팔만 원 정도 한 사람이 내야 될 그 성전 세금이 그렇다는 거예요. 그래서 가버나움에 가니까 그 주거지에 부과하게 되어 있거든요. 그러니까 예수님에게 얘기하는 거예요. 세금을 열심히 받는 공무원이, 그 선생님은 왜 세, 저 성전세 안 내냐? 그 근거가 있습니다. 출애굽기에 보면 무릇 계수 중에 드는 자마다, 이게 남자가 이십 세가 되면 그 얘기입니다. 이십 세인 남자가 성소의 세겔로 반 세겔을 낼지니 한 세겔은 이십 게라라. 그 반 세겔을 여호와께 드릴지며, 이게 규정이 되어 있습니다. 유대인들은. 근데 예수님이 안 낸 거예요. 뭐 집회하러 다니시다가 바빠서 그런지 못 냈는 겁니다. 여기 나오죠. 네. 성전세 규정이 오늘로 치면 한 사람이 십팔만 원이라고 보면 됩니다. 이 계속되는 이 문제가 어떻게 진행되는지 한번 볼게요. 이르되 내신다 하고 집에 들어가니, 낼 거야. 베드로가 아마 이렇게 대답한 거예요. 했는 것 같아요. 또 내야지, 안 낼 리가 있냐. 좀 기다려봐라. 그러니까 예수님이 음, 먼저 이르시되 시몬아 베드로야, 네 생각에 어떠하냐? 세상 임금들이 누구에게 관세와 국세를 받느냐? 자기 아들에게냐 타인에게냐? 지금은 뭐, 뭐 대통령 아들이라 해서 세금 안 내고 그런 거 없습니다. 어, 다 내지만 당시에는 그 군주, 어, 왕의 소유의 나라입니다. 왕정이니까 세상 임금의 자녀는 세를 내지 않습니다. 자기가 받아들이는 입장이니까. 아들에게냐 타인에게냐 이렇게 물어요. 그러자 베드로는 잘 알지요. 타인에게니이다. 아들에게는 안 받는다는 거예요. 예수께서 이르시되 그렇다면 아들들은 세를 면하리라. 뭔가 복선이 있는 말씀 같은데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보면 그렇지만 예수님이 우리가 그들이 실족하지 않게 하기 위하여, 실족하지 않게 하기 위하여 너 말이야 베드로 바다에 가서 이 갈릴리 바다를 얘기하는 겁니다. 갈릴리 바다에 가서 낚시를 던져 먼저 오르는 고기를 가져 입을 열면 돈 한 세겔을 얻을 것이니, 반 세겔을 내야 되니까 베드로하고 뭐 예수님 거네요. 두 명의 몫을 얻을 것이니 가져다가 너와 나를 위하여 주라. 이게 지금 오늘의 본문의 이야기입니다. 세금을 내라. 알았다. 음. 그러자 예수님이 뭐라 그럽니까? 아들은, 결론적으로 아들은 세금 낼 필요가 없지 않느냐. 그런데 그들이 실족하지 않도록 하기 위하여 여차여차해서 고기를 잡아서 입속에 있는 한 세겔을 갖다, 가져다 주라. 이런 얘기입니다. 우리 예수님의 의중으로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 음, 예수님이 가지고 있는 생각은, 베드로, 너 말이야, 이들이 요구하는 이 요구가 너 정당하다고 생각하니? 베드로 아마 이, 이까지는 글쎄요, 예수님 무슨 생각인가? 그랬을 거예요. 이 요구가 정당하냐? 그리고 어, 나의 신분은, 그러니까 예수님의 신분은 아들의 신분이냐 타인의 신분이냐, 이런 걸 이제 베드로와의 대화 속에서 노출시킵니다. 아니, 몸된 성전이 우리 그 예수님 아닙니까? 예수님의 몸 사흘 만에 너희가 성전을 헐라 이렇게 하시잖아요. 그러니까 사흘 만에 이제 부활하시는 그 모양이에요. 그 모습을 이제 말씀하시는 건데, 그러니까 예수님은 아들이라는 겁니다. 이게 예수님의 의중이 있는 거예요. 그래서 요한복음에 보니까 비둘기 파는 사람들에게 이르시되 이것을 여기서 가져가라. 내 아버지의 집으로 장사하는 집을 만들지 말라. 이 성전 정화 작업 하시던 내용이죠. 유월절에 성전으로 올라가셔서 거기서 막 돈 바꾸고 대부분 뭐 그 집권을 하고 있는 종교 세력들, 그들의 불악지들이 이렇게 막 성전에서 뭐 그 희생 제물을 드려야 되니까 양을 팔고 돈을 바꿔주고 비둘기를 팔고 하니까 예수님이 막 음, 거룩한 분노가 일어난 거죠. 그래서 그때 하신 말씀이에요. 내 아버지의 집으로. 성전이 누구 거예요? 아버지의 것이고 아버지의 아들이니까 어, 예수님의 신분은 아들의 신분이라는 것을 예수님의 의중 속에 갖고 있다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예수님은 성전세를 낼 의무가 없다는 것을 어, 베드로를 통해서 또 이 본문을 통해서 말씀하고 계십니다. 그럼에도 왜 성전세를 기어이 내라고 하시나? 고기 잡아가지고 그 입속에 있는 걸 꺼내서 갖다 주라고 하잖아요. 왜 그러면 예수님은 내라고 하셨나? 이게 우리가 오늘 볼 원포인트 메시지잖아요. 음, 그러나 우리가 그들이 실족하지 않게 하기 위하여 라고 합니다. 실족하지 않도록. 그들은 누굴까요? 성전세를 받는 어, 그 사람들과 그가 속한 무리를 얘기하는 거겠죠. 음, 유대인입니다. 여기 보니까 이게 이 실족하다는 원어, 그 예수님이 어떤 원어를 썼, 그 어떤 의미를 했는지 좀 더 보기 위해서요. 스칸달리조라 하죠. 스칸달리조 이렇게 했습니다. 스칸달리조, 이거는 성내다, 실족해 하다, 범죄하게 하다는 뜻을 가졌다는 거죠. 그러니까 그들이 어, 실족하거나 범죄하거나 또는 화내지 않도록 하게 하기 위하여 너 우리가 성전세를 내야 돼, 이 얘기입니다. 음, 엔아이브이에서는 뭐라고 하냐면 We may not offend them 이렇게 하죠. 예. 이걸 이제 우리말 성경에서는 뭐라고 해석을 하냐면 그들이 비위를 건드리지 않도록, 비위 건들지 말자는 거죠. 비위를 건드리지 않도록 하기 위하여 성전세를 내라. 이렇게만 보면 그들의 구색을 맞춰줘라. 야, 귀찮다. 줘라. 이렇게 들릴 수도 있겠죠. 음, 정말 그런지 한번 볼까요?
여기 속에서는 사실은 예수님이 베드로하고 진행되는 대화 속에서 보면 그들을 향한 돌아올 길을 만들어 주자는 겁니다. 만약에 내가, 내가 그래요, 성전 정화하듯이 막 그렇게 하면서 하면 이 벽이 쌓여가지고 다시는 이들을 만날 수 없다는 거예요. 그러면 그들은 결론적으로 예수님을 통하지 아니하고는 하나님께로 돌아올 길이 없습니다. 예수님이 병자를 찾아서 온 거잖아요. 죄인을 구원하러 오셨다고 하셨잖아요. 물론 그 죄인 중에 나도 들어있지만은요. 그래서 그들이 실족하여 이게 만약에 싸워, 싸워버리면 예수님이 온 의미가 없잖아요. 옳은 것은 분명히 예수님이 하나님의 자, 아들인 것을 뭐 정, 증거를 대든 어떻게 하든 하시면, 그래서 결국 그들을 위한 존중과 배려가 있다는 거죠. 제 주장이기도 하지만 여러분들이 한번 전체를 한번 이렇게 쭉 보시기 바랍니다. 여기서 우리가 한번 짚고 넘어갈 게 있는데요. 음, 이 성전세를 내는 이 방법이 참 기상천외합니다. 지금 고기를 시킨 대로 가서 베드로가 잡아가지고 입에서 지금 한 세겔을 십일 점 사 그램의 금을 꺼내는 겁니다. 예. 그게 있어요. 기상천외한데 베드로 말이야, 너 바다 가서 어, 낚시를 던져 제일 먼저 잡는 고기죠. 그 고기 입을 어, 열면 돈 한 세겔 그것을 얻을 것이니 가져다가 나와 너를 위하여 주라. 왜 이런 방법을 썼을까요? 분명히 여긴 예수님의 어떤 음, 숨은 뜻이 있습니다. 베드로도 그런 생각을 안 했겠나요? 예수님이 그 지금 뭐 하나님의 아들이란 거 저도 뭐 믿지만은, 그러나 베드로의 한, 한 면에서는 확인해 본 적이 없잖아요. 알 수가 없어요, 베드로도. 정말 그런가? <laughs> 하나님의 아들인가? 그래, 그래서 긴가민가 뭐 논쟁하기 싫고 하니까 그러시겠지. 그런 생각들을 안 가졌겠나요? 저부터도. 그런데 평소 이런 방법을 잘 안 써요, 예수님이. 그런데 이 기상천외한 방법을 씁니다. 가서 낚시해서 첫 번째 오르는 고기의 입속에서 한 세겔을, 금 한 세겔을 가져와라. 그러니까 이 얘기는 뭐냐면 예수님의 그 지위가 어떤 분인지, 이거 지금 아마 이 상황을 겪은 베드로는 어떻게 될까요? 연출된 게 아니라 이 상황을 직접 겪게 되는 베드로는 어떤 생각을 하게 될까요? 사람이 할 수 있는 일이 아니잖아요. 그래서 예수님의 주장의 근거, 하나님의 아들이시란, 예수님 뭐 이거 한 세겔을 못 내가지고 이렇게 많은 뭐 이 과정을 거쳤을까요? 저는 그렇다고 생각하지 않습니다. 베드로와 그 제자들에게도 또는 보는 무리들에게도 예수님이 하나님의 아들이심을 드러내셔야 되는 그런 과정들을 많이 보여주거든요. 그 중에 하나가 바로 예수님 이 사건이라는 거죠. 이 사건을 통해서 예수님이 하나님의 아들이심을 베드로에게도 알려주고 또 따르는 무리에게도 보여주시는 그런 음, 과정으로 이렇게 기상천외한 방법을 사용하지 않았나. 오늘의 결론으로 가는데요. 예수님의 터치. 성도들의 삶은 기본적으로 방향이 십자가를 향해야 됩니다. 때로는 손해볼 수도 있다는 겁니다. 예수님 역시 그 삶이 십자가로 갔거든요. 예, 우리의 삶 속에 십자가를 향한 어쩌면 손해봄 이런 것들이 전혀 없다면 아마 우리가 정말 진정한 복음의 길을 걷고 있는가. 이웃과 더불어 살아가다 보면 어, 나의 올곧음을 주장해야 됨에도 불구하고 때로 못할 때가 있다는 거죠. 음. 다음은 정의와 공평, 그 너머에 있는 것. 그래서 우리가 정의롭게 공평하게, 글쎄요, 예수 믿는 사람들이 정의와 공평만을 계속 주장할 수 있을까요? 올곧음은 얻어올 수 있습니다. 그리고 어, 나의 입장은 충분히 빠져나올 수 있어요. 그리고 또 내가 받아야 될, 내가 챙겨야 될 권리는 충분히 챙길 수 있습니다. 그러나 그 너머에 뭐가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올곧게 챙기다 보면 어떤 경우가 생기냐면 복음이 막혀버리는 경우들이 있더라고요. 지금 음, 행정명령이 때로는 제가 봐도요, 조금 무리수가 있다 싶을 정도로 사회에 똑같이 제공하면 몰라도 교회에 약간 편중돼 있다는 생각을 지울 수 없어요. 실제로 그렇고요. 그런데 어, 전체적인 그 어떤 큰 틀에서 보았을 때는 그 너머까지 우리가 봐야 된다는 생각을 목회자인 제가 지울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무슨 얘기냐면 이들에게 예수 그리스도와 십자가의 도가 넘어가야 되는데 왜 이래요 하면서 자를 들고 와서 거리를 재고 당신들은 그렇게 안 하지 않냐고, 그리고 저기 클럽이나 다른 데 가보세요, 어, 목욕탕 가보세요, 타닥타닥 붙으면 그들에게는 왜 똑같은 잣대를 안 댑니까? 이 정의와 공평은 챙길 수 있어도 그 너머 있는 십자가가 그 넘어가는 다리가 끊어져 버릴 수 있어요. 그래서 곧 지나가니 우리도 이런 것들을 저는 좀 지혜롭게 아, 그 너머에 있는 것을 좀 볼 필요가 있지 않는가, 그런 생각이 들고요. 그리고 사랑은 허다한 허물을 덮는다 라고 했습니다. 예수 믿던 사람들이 임사체험을 한 사람이 있어요. 그러면 천국을 갔다 왔다는데 그들이 하는 말이 한없는 어, 큰 사랑의 빛을 보았다 하거든요. 너무너무 감당할 수 없는 빛을 보았는데 그 빛이 나를 감싸오는데 견딜 수 없을 정도로 큰 환희가 있더라는 거예요. 근데 그것이 큰 표현할 수 없는 큰 사랑이더라. 아마 하나님 나라는 사랑이지 않나요? 사랑은 허다한 허물을 덮거든요. 마침내 십자가에서 죽기까지 덮어버립니다. 내가 죽어야 될 자리였던 거예요. 거기까지 나를 살리고 예수님이 그 자리를 갔잖아요. 그래서 우리가 정말 이웃을 사랑한다거나 또는 내 삶의 자리가 정말 나의 올곧음, 예수님도 충분히 내가 음, 하나님의 아들이야 하는 충분한 것들을 보여줄 수 있었어요. 그 예로 보여줬던 게 물고기 입속에 있는 한 세겔 아니에요. 뿐만 아니라 뭐 엄청난 일도 막 기적과 이사도 일으켜서 그들에게 충분히 하나님의 아들이란 것을 보여주실 수 있었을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정말 신앙의 그 근거를, 그루터기를 어디에 두느냐 하는 것은 정말 중요합니다. 바로 이겁니다. 스칸달리조. 그들이 실족하지 않도록. 사랑은 허다한 허물을 덮는다는데, 그러니까 예수님이 성전세를 내어야 되었던 이유는 간단합니다. 이웃에게 복음을 전할 수 있는 길을 막아버린다는 거예요. 이 감정이 막, 막힙니다. 싸우게 되면. 그래서 때로는 예수 믿는 사람들이 손해를 보아야 되는 이유가 이 가치가 더 크기 때문이에요. 십자가가 건너가고 복음이 건너가야 될 가치가 크기 때문에. 그래서 예수 믿는 사람의 앨범을 이렇게 지나간 앨범을 들춰봤을 때 십자가 때문에 손해본 적이 있는가? 여러분들이 그것이 많다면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거예요. 저는 우리 성도들이 다 이런 삶을 살았어. 그렇게 주님도 말씀하시잖아요. 너희 착한 행실을 보고 하늘에 계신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게 하라. 이것이 진정한 선교요 전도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그래서 이 짧은 사건 속에서도 주님이 바로 그들의 비위, 그들이 돌아올 길, 어, 십자가의 길이 막힐까봐 그것을 선택하셨다는 것을 오늘 본문을 통하여 우리에게 주고 있는 교훈이니까 잘 새기시고 주님 안에서 신실한 성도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